박카스 파세요? 아줌마가 피식 웃더니 말했습니다. 박카스는 없고 놀다 가요. 저는 올해 예순둘이에요. 사는 건 팍팍합니다. 아내와는 남보다 못한 사이가 된 지 오래고 이제는 해주지도 않네요. 그게 쌓이고 쌓이다 보니 서운하다 못해 화가 나더군요. 집에 있어도 웃음 하나 없고 말 한마디 붙이기도 어려웠어요. 그렇다고 주머니 사정도 여유롭지 않았고 술집 한번 가면은 돈이 훅 빠져나가고 업소는 엄두도 안 났습니다. 게다가 나이가 드니까 업소에서도 좋아하지 않더군요. 돈 있는 젊은 손님이나 반겨주지 나 같은 사람은 대접도 못 받습니다. 그렇다고 욕구가 사라진 건 아니었습니다. 나이 들어도 남자는 남자입니다. 쌓인 게 너무 많다 보니까 그냥 위로나 좀 받아보고 싶다는 생각까지 들었습니다. 제 직장이 종로 쪽이다 보니까 종로공원 근처 골목을 매일같이 지나가요. 바둑 두는 노인들이 모여있고 그 옆 골목에는 늘 아줌마들이 서있죠. 사람들은 그들을 박카스 아줌마라고 불러요. 정작 박카스는 없어도 다들 그렇게 불렀죠. 그날도 퇴근길 그 골목을 지나가는데 마음속에 답답함이 가득해서였는지 나도 모르게 아줌마 한 명에게 물었습니다. 박카스 파세요? 아줌마는 피식 웃더니 말하더군요. 박카스는 없고 놀다 가시게? 네, 그랬습니다. 사실은 누군가에게 위로라는 거 받고 싶었거든요. 제 인내심도 바닥이 났고 그리고 제 안의 본능이 깨어나기도 했고요. 그녀는 꾸미지 않은 듯 나와 비슷한 또래로 보였고 꾸밈이 없는 평범한 아줌마였어요. 그녀의 눈매는 깊었고 살아온 세월 같은 게 느껴졌어요. 왠지 모르게 나와 비슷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런 것들이 그날은 내게 호기심과 매력으로 다가온 거죠. 그래서 물었습니다. 얼마예요? 다섯 장이요. 주머니에는 네 장 반밖에 없었고 모자라다고 하고 발길을 돌렸습니다. 그때 아줌마는 제게 아유, 그냥 그럼 그렇게 하세요 라고 말을 했습니다. 고맙더군요.
그렇게 아줌마를 따라 좁은 골목길을 지나 도착한 곳은 허름한 모텔이었습니다. 낡은 간판. 낮인데도 불이 켜져 있었고 입구로 노인들이 나오고 있었습니다. 아줌마는 아무렇지 않게 카운터에 지폐 한 장을 내밀었습니다. 만 원짜리 한 장이었죠. 그 손길은 너무나 태연한 듯 익숙해 보였습니다. 나는 그 모습을 묵묵히 바라보다가 그대로 그녀의 뒤를 따라갔습니다. 방에 들어서니 커튼은 반쯤 닫혀 있었고 낮인데도 방 안은 어둑했고 특유의 냄새가 올라왔습니다. 작은 시계 초침 소리가 크게 들려왔어요. 아줌마는 벽에 있는 시계를 잠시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딱 삼십 분이에요. 여기서는 그렇게 룰이 있는 것 같았습니다. 아줌마는 익숙한 몸짓으로 저를 잡아 끌더군요. 블라우스 옷자락이 흘러내렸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작아 보였던 첫인상과는 달리 눈앞의 모습은 예상보다 의외의 모습이었습니다. 심장은 빠르게 요동치기 시작했습니다. 얼굴이 가까워지자 품에서 은은한 체향이 올라왔습니다. 아, 얼마나 오랜만에 맡아보는 향이었는지. 목이 바싹 마르는 기분이었습니다. 저는 본능처럼 그 품에 기대안기고 말았습니다. 아줌마는 제 머리를 살며시 쓰다듬으며 피식 웃더니 그러다 체하겠어요 하고 농담처럼 말했습니다. 나는 그대로 흐름에 몸을 맡겼습니다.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빠져들었습니다. 아주 오랜만이었어요. 잊었던 기억들이 되살아났습니다. 아줌마는 간드러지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오빠 참 귀엽네요. 그 말에 민망했지만 듣기 좋더군요. 나도 모르게 물었습니다. 아줌마, 나이가 몇이세요? 예순아홉이에요. 여기선 내가 어린 축이에요. 대부분은 칠십이 넘었거든요. 그 말에 가슴 한켠이 서늘해졌습니다. 예순 후반이 어린 축이라니 이 골목의 현실이 확 다가왔습니다. 하지만 그 생각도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시간도 별로 없었거니와 곧 몰려온 뜨거움에 묻혀버렸으니까요. 짧은 삼십 분이었지만 그 안에 눌러온 세월을 다 쏟아낸 기분이었습니다.
시간은 다 되었고 방을 나섰습니다. 아줌마는 제게 말했습니다. 오빠 또 오세요. 그동안 어떻게 참았는지 모르겠네. 다음번엔 더 잘해드릴게. 그랬습니다. 그동안 어떻게 참았는지 나도 모르겠더군요. 예전에는 연하를 좋아했는데 취향은 변하나 봅니다. 짧은 시간이었지만 우리의 벽은 허물어진 것만 같았고 그녀가 너무나 편해졌습니다. 그리고 집에 돌아왔습니다. 아무렇지도 않게 나의 일상은 흘러갔어요. 아내와는 여전히 무뚝뚝했고 내가 집으로 돌아와도 보는 둥 마는 둥 했습니다. 함께 있어도 늘 외로움이 커져만 갔어요. 그러니 어쩌겠어요. 가지 말아야지 머릿속으로는 그러는데도 몸이 또 말을 안 듣는 겁니다. 결국에 나는 다시 그 골목으로 향했어요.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 은근한 향기가요. 다시 그녀를 만났습니다. 아줌마는 나를 알아보며 반겼습니다. 오빠 또 왔네. 내가 또 올 줄 알고 기다렸어요. 그 말에 가슴이 뜨거워졌습니다. 나를 반겨주는 사람도 있구나 싶었죠. 그리고 나는 다시 그녀의 뒤를 따라갔습니다. 방 안으로 들어가자 아줌마는 익숙한 듯이 나를 이끌었습니다. 망설임 없는 손길, 흐름을 쥐고 이끌어가는 모습은 정말 프로 그 자체였습니다. 두 번째라 그런지 이번엔 더 적극적이었고 나는 그 속에서 다시 한번 잊었던 것을 다시 끄집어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그리웠던 어릴 적 맡았던 그 향을 실컷 맡았고 그리고 내 몸과 마음은 어느새 풀려버렸습니다. 그 순간만큼은 정말이지 대접받는 기분이 들었어요. 시간은 여전히 짧았습니다. 그렇게 두어 번 가고 났더니 제 발걸음은 정기적으로 그녀에게 향했습니다. 남들이 말하는 단골이 된 거죠. 이제는 그녀와 서로에 대해 개인적인 이야기도 나누는 친한 사이가 됐어요. 이런 말 참 누구에게 말하기가 참 그렇지만요. 내가 돈이라도 많았으면 그런 거 그만하게 하고 싶지만 그러지 못해 안타까울 뿐이죠. 그녀는 나의 목마름을 채워주는, 내게는 없어서는 안 되는 존재가 된 것만 같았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나는 그녀를 만나러 갑니다.
묵묵히 응원해주시는 착한 오빠, 멋진 오빠, 끝내주는 오빠, 그리고 우리 오빠들. 오늘의 이야기는 어떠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해주실 거죠?